야, 이거 재밌다. <laughs> 그리고 이거 뭐 스킬 씨 킬 먹으면은 초기화 된다더만. 워윅이가. 자, 워윅이 한번 맛을 봅시다. 자, 워윅이는 Forgotten Brawler.
On wings of night.
자, Forgotten은 뭘까? Forgotten 챔피언의 보너스 추가 공격 데미지와 에이피 데미지를 가지고 Forgotten 기본적으로는 데미지 올라가는 것들도 있는데 또 증손 좋지 않겠어요.
On
어떻게든 포가튼을 띄어보자. 포가튼을 레인저로 갈지 brawler로 갈지는 모르겠는데 저 싸움꾼이에요. Brawler는 데미지 감소. 이게 kill을 먹으면 다음 걸로 넘어가거든. 근데 문제는 고립으로 쳐맞으면은 역시 역시 고립은 카직스다. 되게 마음 편한 게 처음에 잡히는 거 있으면 나 그냥 이거 해야겠다 이라고 하면 돼. 그러니까 별 생각 없이 그냥 reroll 돌려도 돼요. 이런 식으로.
I bring
어, 이성이네. 그자. 정말 무지성 플레이도 가능할 것 같다. 이게 무지성 플레이지만 운 좋으면 또 이기는 거지. 물론 이제 나중 되면 이렇게 하면서 나랑 겹치는 애들 빨리 찾아야지. 볼같은 하나 보인다 그러면 나랑 겹쳤기 때문에 생각을 잘해야 되는 건데 기본적인 플레이는 되는 거죠. 렙업을 안 한다라는 것 자체도 엄청나게 스트레스를 줄여주거든요. 이게 은근히 이 렙업 타이밍 언제 잡지가 짜증나거든. 되게 골아픈 것 중에 하나야 이게. 근데 그 렙업 타이밍을 날려준다라는 것 자체가 저는 되게 게임을 편안하게 해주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참 더럽게 안 나오네. 이제 바닥 reroll 치고 있는데 이성은 보고 싶은디 세트로 싸움꾼 들어가는 방법도 있고. 아씨 진짜 안 나오네. 워윅 좋다고 다 쓰는 거 아니야 지금 애들? 이게 잡아먹으면 그 다음 걸로 바로 날아가는 거라 가지고 어 이런 식으로. 얜 왜 날아가? 어우 쉣. 워윅 좀 써볼라 그랬더니. 야, 그리고 뒤집개를 졸라 잘 주네. 아까부터 지금 매 판 다 뒤집개가 있었어. 모든 판에. 아, 이 녹색 아이템이야 이건. 맥시멈 이십오 퍼센트 뭐냐? 깎이는 거예요?
달달달달달달달. 야, 빅토르가 같은 편한데 <laughs> 저거 주는 건 너무 좋은데? 오, 오우. 돌려버리자 그냥. 이게 또 좋아진 게 그냥 내가 들고 있는 애가 있으면 반짝반짝거리게 바뀌었는데 내가 왜 저걸 샀는지는 모르겠고 하여튼 그래요. 할 필요 없는데. 못
On wings of night.
샀어. 이게 또 평타 한 서너 번으로 치면은 구인수 들어. 와! <laughs> 여러분이 보고 있는 저 챔피언은 일 코스트 일 성 챔피언입니다. 구인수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해요 지금 느낌이. 이거 워붕이 잘못 만들었다고 욕 좀 먹겠는데? 아닌가? 큐씨. 워붕이도 사람 구실은 해야지 한 번씩은. 그거 생각하면 그렇게 욕먹을 것 같진 않고 또.
I bring swift
정말 딴 생각을 못하게 한다라는 점에서는 매우 훌륭하군요.
on wings of night.
어, 이제 됐다. 육보 같은 가능. 아이고 헥스야. 헥스형. 그럼 안 되지. 오, <laughs> 우붕이가. 우붕이는 여기서도 우붕이냐. 아이고 우붕아. 일단 이거 하나 가져오고. 오, 아이즈.
My pleasure.
이러면 와, 좋은데? 스펠 위버 하나 정도는 있을 거 아니야. 그래, 이걸 주고 이걸 주면, 야, 이거 아직까지 일 코어가 이...
너무한가요? 자, 하나, 둘. 야, 공속 안 오른다 근데 공 쓸 때. <laughs> 우리한테 지금 정말 공속이 안 오른다 내가 보니까. 혹시나 해가지고 눌러봤는데. 그러면 차라리 일단 이건 얘 주고. 아이고야. 워윅 자체는 참 쓸만한 것 같긴 한데 템을 구인수는 주면 안 된다. 야, 이거 바뀐 거 하루 종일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올리베어 부활 한번 넣어볼까?
On wings of night.
레버넌트 오가트. 지금 나오면 어떡해. 나 한 번에 죽을 피는 아니지?
I bring swift death.
음? 육 데미지? 그래. 음. 와, 이런 것도 봐야 돼. 혹시 볼리베어님 성능이 뭐였죠? 음.
I bring swift
그건 뭐지? 일단 이렇게 쓰지 그럼 뭐. 때려가지고 광역 스턴인가? 이러면 광! 오! <laughs> 이야! 이런 거였어? 제가 몰라 뵀군요. <laughs> 이거는 씨발 저거 소환이야. 개웃기네. 똑같은 포가튼이면 와, 이 안에 어쌔신이 이렇게 둘이 있구나.
야, 다리우스 오코야? 갓킹은 뭐야? <laughs> 킹 갓이야? 씨발, 이건 뭐야? 음, 아이고, 이거 넣어줘야 되는 걸 깜빡하고 있었네. 야, 볼리베어는 성능 확실하다. 일성이라도 일단은 광역 스턴 한번 넣어주잖아. 볼리베어 성능이 확실하네. 지금 보니까. 우와, 이 뭐야? <laughs> 야, 비에고 죽이고 가져온다. 야, 비에고 스킬 그거다. 아, 좀비로 부려먹는 거예요? 음, 초당 십오 퍼센트씩 피가 다는 좀비가 돼? 시즌 오가 더 재밌냐고요? 존나 웃긴데. 뭐, 뭐. 어? 가렌이야? 저스티스 이러는데? 하지만 볼리베어가 더 사기지. 야, 볼베 크면 답 없어. 사기야, 아무리 봐도. <laughs> 와, 이게 일 시즌의 그 맛이 살아있네. 일 시즌의 그 맛. 갓킹 나이트브링어 한번 써보고 싶긴 한데. 가렌. <laughs> 아, 이거 둘이 들어가면 뭐 좋은 거 있나? 갓킹. 아, 근데 지금 내가 뭐 뺄 수가 없는데. 아, 혼자 들어가면 돼 그냥? 아, 둘이 들어가면 갓킹은 못 받아요? <laughs> 아, 그런 거였어? 그러니까 어두운 애는 다리우스를 넣어야 되고 얘는 뭐 그거를 넣어야 되고 이런 건가 보네. 야, 근데 볼리베어가 존나 세다. <laughs> 아, 개웃기다. 이거 오 코스트 볼리베어 십사기네. 볼리베어 개재밌네.